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셀트리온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자, 실적 발표 이후에 예, 급등세를 보여줬던 주가가 좀 미끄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 그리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셀트리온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셀트리온 최근에 분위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 장전에 이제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실적 발표를 했어요. 예, 그래서 어, 실적 발표가 아, 어떻게 나왔냐면은 지금 뉴스에 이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다. 영업이익 이백삼십사 퍼센트 어, 급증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 보시면은 매출이 구천육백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사백이십오억 원, 어, 요런 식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실적 이슈로 이제 올라갔는데, 음, 근데 이제 장 초반에 좀 올라가더니만, 예, 주가가 쭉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실적도 어, 좋게 나왔는데 왜, 예, 오르다가 쭉 빠지는지 이제 그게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어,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음, 지금 전고점 영역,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상당히 많은 영역이에요. 예, 그래서, 어, 여기를 이제 세, 어, 그, 요 물량을 해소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좀 막힐 수 있는 그거, 어, 구간에 좀 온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그간 좀 올랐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 실적 이슈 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실적 이슈로 주가가 강세를 보여줄 때 매도 물량이 증가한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아, 뭐 올랐다 빠졌다고 해가지고 이제 뭐 그 뭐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어 지금 흐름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이제 제약바이오주들이 일제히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좀 플러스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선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향후 주가 전망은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인가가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어, 일단 셀트리온이 그간 안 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적이 좋게 예상이 됐는데 실적이 매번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드디어 예상한 대로 나왔어요. 그래서, 어, 지금 거의 예상치랑 어, 실제 실적이랑 비슷하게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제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건데, 어, 만약에 이 예상치를 부합하는 실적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라면은 올해 영업이익이 일조 일천억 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주가는 더 올라가야 된다. 아, 왜냐면은 지금 주가를 보게 되면은 음, 사실 코로나 이후로 보게 되면은 저가권이랑 똑같아요. 예, 뭐 별로 오른 거 없습니다. 예전에 많이 오른 거에 비하자면은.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고, 영업이익이 일조 원대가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근데 이제 삼성바이오가 영업이익이 일조 원대 나올 때 시가총액이 칠십조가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어, 한참 못 미치죠. 예, 그 삼성바이오랑, 어, 좀 맞춘다라면은 지금으로서는 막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올라야지 삼성바이오랑 시가총액이 같아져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삼성바이오가 일조 원을 넘어서기 시작을 했을 때가 이미 칠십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때 당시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리고 뭐 작년에도, 어, 비슷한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일조 원 넘었을 때가 이제 칠십조 대인데, 예, 셀트리온도 이제 영업이익의 최초예요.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어가기 시작한다라면은, 어, 최초인데, 이제 그렇다라면은 더 올라갈 룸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기술적으로 좀 막히는 구간에 이제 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 좀 더 긴 관점에서 보게 된다라면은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이 높고, 자사주 매입도, 어, 추가적으로 또 하게, 어, 하기로 했기, 했기 때문에, 예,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유리한 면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